사무엘하 십이 장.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나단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아, 그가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한 사람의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부자였고 다른 사람은 가난했습니다. 부자에게 양, 양과 소가 많았지만 가난한 사람에게는 자기가 사, 아, 사다가 키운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그 양은 그 자식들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은 것을 아, 같이 먹었고 잔과 잔에서 같이 마셨으며 그 품에서 잤습니다. 그 양은 그에게 마치 딸과, 딸과 같았습니다. 하루는 부자에게 손님이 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 자기에게 온 손님을 대접할 때 자기 소나 양을 잡지 않고 가난, 가난한 사람, 사람의 새끼 양을 잡아가 자기의 손님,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다윗은 불같이 화를 내며 나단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이런, 이런, 이런 일을 하는 그 사람은 죽어야 마땅하다. 인정할 가치도 없는 그 천하한 나쁜 짓을 했으니 그 새끼 양을 네 배로 갚아주어야 한다. 그러나 그러나 나단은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왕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세우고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해주었다. 내가 네 집에서 주었고 어, 내 주인의 아내와 내 발에도 안겨주었다. 이스라엘의 유다의 집도 네게 해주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모자랐다면 너는 더 많이 주어질 것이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어떻게 여호와의 말씀을 무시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느냐. 내가 헷 사람 우리아를 칼로 쓰러뜨리고 그 아내 내 것으로 만들지 않았느냐. 너는 그를 암몬 사람의 칼에 맞아 죽게 했다. 그러니 내 칼이 네 집안에 결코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내가 너를 업신여기고 헷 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내 것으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집에서 너를 대적하고 대적하여 악한 일을 일으키겠다. 내가 바로 그 대답했습니다. 내 아내를 데려가서 내 옷을 주고 그 낡은 옷에 아내를 입힐 것이다. 너 아무도 모르게 그 짓을 했지만 나는 대낮에 온 이스라엘 문 앞에서 그렇게 할 것이다. 그러자 다윗이 나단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단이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의 죄를 용서해 주셨으니 왕은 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 일로 인하여 왕의 왕, 왕, 여호와의 원수들이 모두 칼 거리를 지었으니 왕이 낳은 아이가 죽을 것입니다. 나단, 나단이 집으로 간 뒤에 여호와께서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아준 아이가 치다 아이가 병이 들었습니다. 다윗은 아이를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는 금식하고 집으로 들어가 땅바닥에 엎드려 밤을 지새웠습니다. 집안의 노인들은 그 옆에 서서 일어나길 원했지만 다윗은 그 말 듣지 않고 그, 그들과 함께 먹지도 않았습니다. 칠 일째 되는 날 아이가 죽었습니다. 어, 다윗, 다윗은 종들 아이가 죽었다는 말을 듣고 다윗에게 전하기에 두려웠습니다. 아이가 살아있을 때 다윗, 다윗 우리 왕이 듣지 않는데 아이가 죽은 소식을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는가? 이 소식을 들은 왕이 얼마나 상심하겠는가 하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자기 종들이 수군거리자 아이의 죽음을 눈치채고 물었습니다. 아이가 죽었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죽었습니다. 아, 그러자 다윗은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옷을 갈아입은 후에 여호와의 집에 들어가 경배드렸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돌아와 음식을 가져오라고 해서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종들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아이가 살아있을 때 금식하고 오시더니 지금 아이가 죽었는데 일어나 잡수시다니요. 어, 다윗이 대답했습니다. 아이가 아직 살아있을 때 내가 금식하고 온 것이 혹시 여호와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아이를 살려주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을 뿐 때문이다. 하지만 이제는 그 아이가 죽었으니 왜 금식을 하겠느냐?
동안 압살롬은 아비살롬의 이스라엘을
어, 내, 내가 그 아이를 되돌릴 수 있겠느냐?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다윗의 친구 아비살롬과
나는 그 아이를 데려갈 테지만 내 아이를 데, 내게 돌아오지 못한다. 그러고 나서 어, 다윗은 자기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들어가서 그 동침했습니다.
압살롬은 후새의 친구 압살롬이 아니었겠죠?
그리하여 다윗은 아, 밧세바는 아들을 낳고 아, 다윗의 이름을 이름 솔로몬이라고 지었습니다. 다윗은 그 아이를 사랑하셨습니다.
압살롬의
여호와께서 그 아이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사랑하셨기에 나단은 예언자를 통해 그 아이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지어주었습니다. 한편 요압은 암몬 자손의 랍바와 싸워 그 한 도성을 빼앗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요, 요압은 다윗에게 심판권을 보내 말했습니다. 제가 랍바와 싸워 도성으로 들어가 급수 지역을 빼앗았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그 남은 군사들을 모아 성에 함락하기 위하여 함락시키십시오. 제가 이 성을 함락시키면 이 성에 제 이름을 붙일까 두렵습니다. 어, 그러자 다윗의 모든 군사를 소집해 랍바로 가서 그 성을 공격해 함락시켰습니다. 다윗은 암몬 그 머리가 무게 일 달란트나 되는 보석을 장식한 왕관을 빼앗아 자기 머리 위에 썼습니다. 다윗은 그 성, 성에서 가장 엄청나게 많은 진입품을 가져왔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을 데려다 톱질과 곡괭이질, 도끼질과 벽돌 굽는 어, 일을 시켜야 했습니다. 다윗은 왕은 암몬 사람들의 모든 성에 대해 이와 똑같은 일을 한 후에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